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문화, 심리, 사회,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소장입니다. 자, 권영찬 티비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베를린 필하모니홀, 런던 비비씨 프롬즈, 파리 샹젤리제 등 전 세계에서 명성을 떨치고 있는 유럽 최고의 오케스트라가 구월 삼일 예술의 전당 콘서트홀에서 국내 최초 내한 공연을 펼칩니다. 구월 삼일 화요일입니다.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. 르노 카비송의 솔로 협연, 트리오 협연, 지휘까지 모든 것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최고의 공연입니다. 유럽 최고의 오케스트라 중에 하나인 오씨엘의 첫 내한 공연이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 르노 카비송의 지휘로 구월 삼일 펼쳐집니다. 이번 공연에서는 한국을 대표하는 첼리스트 한재민과 피아니스트 이진상의 협연, 그리고 바이올리니스트 카비송의 지휘 및 협연으로 특별함을 더합니다. 프로그램은 베토벤 로망스 일 번과 이 번, 베토벤 삼중 협주곡, 라벨 쿠프랭의 무덤, 프로코피예프 고전 교향곡 일 번이 연주됩니다. 자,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. 자, 권영찬 티비를 위한 특별 티켓입니다. R석 일 인 두 매 두 분을 모십니다. 그리고 A석 일 인 두 매 세 분을 모실 예정입니다. 가격 만만치 않지만 권영찬이 쏩니다. 이번 공연 놓치면은 후회한다는 거 아시죠? 자, 구월 삼일입니다. 예술의 전당 콘서트 홀입니다.